일 더하기 일은 아, 산수가 왜 이리 어렵노? 훈태, 니 산수할 줄 알아?
아니요.
그럼 텐차할 줄 아는 거 뭐고?
치킨 서비스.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밥집인데 정말 독특한 서비스가 나오는 밥집 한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저희 고향 거제도에 위치한 식당이고요. 거제도에선 더 이상의 컨텐츠는 뽑을 게 없겠다고 생각하는 찰나에 발견한 가성비 식당입니다. 우리 동네에 이런 곳이 숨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항상 우리 집 근처에는 좋은 식당이 없어서 너무 슬펐었는데 드디어 우리 집 근처에서도 발견했습니다. 거제도 아주동에 위치한 신촌식당 겸 치킨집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밥 세 그릇만 주문하면 치킨 한 마리가 서비스로 나오는 충격적인 식당이고요. 내어지는 한상을 보시면 깜짝 놀라서 살짝 지릴 수도 있는 곳입니다. 엄마 항상 지려서 미안해. 자, 그럼 어떤 곳인지 다들 궁금해 하실 테니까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여기 신촌식당은 치킨도 팔고 식당도 하기 때문에 밥 손님, 치킨 손님 다 있는 이상한 식당이었고요. 들어서면 치킨 냄새가 나는데 이 치킨 냄새가 아... 정말 향기롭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보이시죠? 여긴 육개장, 추어탕, 갈비탕, 곰탕을 파는데 말씀드린 대로 식사 세 개만 주문하면 치킨 한 마리가 서비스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먼저 사전조사 다녀온 구피디 말에 따라 갈비탕과 추어탕이 가장 괜찮다고 해서 갈비탕 둘, 추어탕 하나를 주문했고요. 잠시 후 뭔가 튀겨지는 소리와 함께 현기증을 유발하는 이 치킨 스멜이 나더니 진짜로 치킨, 치킨이 나왔습니다. 예. 로마뇽이 진짜 이 진짜 치킨 한 마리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냥 몇 조각만 나오겠지 했는데 진짜 치킨이었습니다. 이 얇은 튀김옷에 노릇노릇하게 튀겨진 후라이드 치킨이었고 제가 다리랑 날개 개수 다 세어봤는데 딱 한 마리였네요. 와, 치킨이네요. 그냥 밥도 아니고 갈비탕이랑 추어탕 주문했는데 이 치킨이라니 정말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치킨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죠. 뭔가 수상합니다. 이 치킨 뭔가 노릇노릇해도 너무 노릇노릇한 게 모형일 수도 있고 요새 거제도에 비둘기랑 갈매기가 많이 안 보이던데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럴 수도 있고 일단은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세상이 워낙 각박하기 때문에 잔뜩 의심하며 먹어본 이 치킨 맛은 치킨 맞습니다. 그것도 참말로 맛있게 튀겨진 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치킨 맞네요. 이 주문 즉시 바로 튀겨주시니까 일단 뜨거워서 정말 좋았고요. 이 속살 보시면 아시겠지만 촉촉하니 닭도 싱싱한 닭이었네요. 아, 안 되겠습니다. 일단 기념으로 한 잔 해야겠습니다. 구피디야,
어?
콜라 큰 거 하나 먹자.
이 돈 있나?
돈 있지? 짜잔.
이거 어디서 사는데? 제주시 가야?
이거?
어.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지원금입니다.
무슨 지원금?
아, 정당. 혹시 댁에 약정기간이 끝난 인터넷 티비와 정수기가 있으십니까? 그럼 최대 칠십칠만 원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정당. 아직도 인터넷 정수기 바꾸실 때 최대 지원금을 찾아 이쪽 저쪽 전화를 돌리고 계신다고요? 무조건 설치 당일 지급을 해주는 정직한 곳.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정당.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을 해야 하는데 사기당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아정당은 이십이만 회원수 월가입자 팔천 명을 자랑하는 업계 일 위 최대 규모의 업체로 믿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상담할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걱정 마세요. 아정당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푸짐한 사은품, 정직한 요금의 아정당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 콜라 한 잔 때린 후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한두 조각 먹고 있으니까 갈비탕과 추어탕도 바로 내어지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요게 추어탕이고요. 요건 갈비탕입니다. 이 치킨을 서비스로 준다고 해서 양이 적거나 이상해 보이는 건 전혀 없었고요. 밥과 반찬 구성마저도 괜찮았습니다. 자, 그럼 같이 나온 이 기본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본찬은 사실 치킨을 서비스로 주기 때문에 기대도 안 했었는데 괜찮게 내어지더라고요. 깍두기, 직접 담은 배추김치, 파김치, 오징어 젓갈, 멸치볶음, 마늘장아찌로 이렇게 내어졌고요. 얘들은 추어탕에 넣어 먹으라고 이렇게 챙겨주셨네요. 식이네요. 이 치킨이 서비스라서 작은 국그릇에 조금씩 담아 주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큰 뚝배기에 담아 주시다니 안 믿깁니다. 하지만 이 추어탕도 이 갈비탕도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겠죠. 일단 우리 구피디 부메랑 하나 챙겨준 후 구피디 마이모레 치킨 좀 먹고 얘들도 판단해 보겠습니다. 다시 치킨입니다. 이번엔 퍽퍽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살찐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부위죠. 안전빵으로 양념장에다가 듬뿍 찍은 후 양념빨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이 비록 양념빨로 먹은 퍽퍽살이긴 했지만 바로 튀겨주시다 보니까 이 퍽퍽살도 그리 안 퍽퍽하고 촉촉하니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이 집은 치킨집 베이스다 보니까 치킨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이렇게 튀김옷이 얇아서 정말 좋았네요. 바삭바삭하면서도 육질도 좋고 맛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갈비탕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비탕입니다. 인삼도 있고 수입산이긴 하지만 갈비도 충분히 들어있는 갈비탕이었고요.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먼저 국물 맛은 이 인삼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전형적인 우리가 아는 갈비탕 맛이었고요. 진하기도 꽤 진하고 괜찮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갈비가 수입산이다 보니까 한우 갈비탕에서 나오는 그 맛은 살짝 못 따라가서 그건 조금 아쉬웠네요. 그렇다고 맛이 없다는 건 절대 아니었고요. 맛은 좋습니다. 국물도 진하고 고기도 부드러웠거든요.
그리고 이 집은 밥맛, 이 밥맛도 참 훌륭했습니다. 이 밥 빛깔 한번 보십시오. 이 쌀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각종 반찬들, 파김치와 함께도, 무말랭이가 들어간 이 오징어 젓갈과 함께도, 멸치볶음과 함께도 다 잘 어울렸습니다. 아, 좋네요. 치킨과 갈비탕, 뭔가 조합이 이상하지만 맛은 좋았습니다. 그럼 또 다른 메뉴인 추어탕, 이 추어탕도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원래 라면도 그렇고 모든 음식은 뺏어 먹어야 꿀맛이기에 저도 맛있게 먹기 위해 구비리 거 뺏은 후 한 입 먹어봤습니다. 제피가루와 땡초까지 넣어서 먹어본 이 추어탕 맛은 맛있네요. 이 뺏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추어탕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맛있는데요. 이 집 추어탕은 다른 지역에 비해 된장이 비교적 적게 들어간 이 전형적인 경상남도 추어탕이었고요. 건더기도 푸짐하고 국물도 깔끔해서 제 입엔 딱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념으로 좀 더 뺏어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치산 구피디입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 열받아서 무식국물 한잔 해야겠습니다. 훈태티비 구독하면 애인 생길 확률이 올라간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좋았습니다. 무식국물도 좋고 치킨도 좋고 치킨양도 많아서 좋고 갈비탕도 좋고 진짜 우리 집 근처에서 요런 가성비를 찾더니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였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옷깃만 스쳐도 인연, 이 알고리즘만 스쳐도 인연 아니겠습니까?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인터넷 렌탈 업체 아정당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전용 페이지 링크 달아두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